야, 야, 좀, 야, 이것 좀 어떻게 해줘봐, 이거. 야, 어떻게 해봐, 빨리. 야, 빨리 해봐. 야, 나 이거 싫다고. 야, 머리 들어가, 안 빠져, 빨리, 빨리.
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자, 이곳은 제가 2년 전쯤에 죽음의 도로라고 해가지고, 작년이었나? 아, 작년이었구나. 아, 죽음의 도로라고 해가지고 수많은 곤충들이 이 가로등 불빛에 날아와서 지나가는 차에 깔려 죽거나 아니면은 낮에 햇빛에 타 죽거나 여러 가지 경로로 죽어나가는 그런 도로여서 많은 곤충들을 구조해줬던 그런 곳인데요. 여기 제가 이틀 전에 한번 왔는데 장수풍뎅이가 진짜 말도 못하게 많더라고요. 그날 잠깐 봤는데 한 50마리 이상 발견을 했어요. 근데 통이 없어서 아, 이거 까망형하고 다시 와서 구조작전 한번 해봐야겠다. 그래서 까망형하고 다시 다른 날 왔는데 지금 바람, 이거 뭐예요, 바람?
바람도 같이 왔지.
근데 뭐야, 여기 멸종위기종이다. 짜잔, 애기뿔 소똥구리.
어. 아, 이게 멸종위기종이야?
네, 멸종위기 2급입니다.
와.
요거 제가 따로 챙겨서 불빛 없는 곳에다가 살려줄게요.
여기다 놔두면 밟혀 죽어.
네, 여기다 밟혀죽구나. 여기 빠져 죽는 애들도 꽤 많아. 여기 넓적 사슴벌레.
아, 놉사, 놉사.
여기도 넓사.
일단 여기다 넣어주자.
일단은 통에다가 사슴벌레들은 싹 넣어주고.
오, 오, 흰색 컷이요.
자, 넓적 사슴벌레 암컷. 어우, 신생충이다. 깨끗하다.
아, 새거네, 새거 완전히.
반짝반짝거리죠. 오늘은 사슴벌레가 많네? 그때는 사슴벌레는 별로 없고.
장수풍뎅이
여기 풀도 좀 같이 넣어줘야겠다. 자, 보시면 이렇게 이거 방금 밟힌 거거든요. 이게 차들이 지나다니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밟히는 개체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여기도 멸종위기 애기 뿔소똥구리 에이 밟혔다. 아이고. 장수풍뎅이 암컷. 자, 이거 구출해 줄게요. 자, 여기 장수풍뎅이 암컷은 이렇게 뿔이 없어요. 야, 그 장수풍뎅이. 자, 이게 오늘 날아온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어제나 그제 이렇게 며칠 전에 날아왔다가 이런 풀숲에 잘 숨어 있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도 결국에는 굶어 죽습니다. 이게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야, 근데 진짜 멋있다.
아, 멋있게 생겼네.
오, 진짜 멋있다.
힘도 좋을 것 같아. 손 안 아프냐?
괜찮아요.
야.
자, 오늘 저거 통 꽉 채울 정도로 한번 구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또 방심한 게 그때 뭐 물론 통이 없었긴 했지만 대충 봐도 장수풍뎅이 한 50여 마리 봤기 때문에 뭐 이틀 정도 후면 그래도 계속 많겠지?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제 다 새가 잡아먹었거나 차에 밟혀서 뭐 바람에 날아갔거나 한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데 숨어있는 개체도 지금 잘 안 보여요. 와, 진짜 사방에 장수풍뎅이였는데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이 전날이나 전전날 날아왔던 그 장수풍뎅이들 있죠? 걔네들이 이런 숲풀 사이에 좀 숨어있는 개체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거 좀 찾아서 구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넓적사슴벌레 가자!
자, 이 제주도는 이 사슴벌레가 대부분 넓적 사슴벌레고요. 아니면 애사슴벌레, 그리고 이제 간간히 멸종위기종 두점박이 사슴벌레, 뭐 소형종들은 뭐 여러 종 있지만 보통 아무튼 대부분 이 넓적입니다. 넓적이. 넓적. 자, 여러분들 저기 방금 말씀드린 그 멸종위기종 사슴벌레 있죠? 두점박이 사슴벌레라고 저기 붙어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날아왔다가 이 풀숲에 붙어서 숨어있는 애들이 있는데, 여기 있는 식물들은 얘네들의 기주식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먹이원이 되는 식물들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아사합니다, 다. 일단 저 친구도 잠깐 잡아가지고 멀리 살려주도록 할게요. 가자. 야, 수컷 사이즈 괜찮네. 자, 이게 바로 두점박이 사슴벌레입니다. 요게 이제 제주도에서만 서식을 하고요. 뭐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흔한 종이에요. 일단 대만에 굉장히 흔하게 우리나라 톱사슴벌레처럼 이렇게 서식을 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제주도에서만 서식을 하는데, 멸종위기종이긴 하지만 개체수가 적은 편은 아닙니다. 나름대로 개체수는 충분해요. 그래서 사실 이 친구들이 멸종될 확률은 굉장히 낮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멸종위기종에 등록된 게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뭐 이 지역 특수성이라는 것도 있고요. 이 지역에서만 이제 발견이 되다 보니까. 자, 어쨌든 멸종위기종도 이렇게 도로에서 많이 죽어나가요. 진짜 이틀 전에 왔을 때는 여기 막 계속 나는 소리부터 막 떨어지는 소리 막 정신이 없었거든요. 여기 한 마리 있네. 장수풍뎅이. 얘는 좀 작다. 오! 와, 얘는 제법 큰 개체인데. 아, 자, 이렇게 보면은 복부만 파헤쳐져 있잖아요. 이걸 이제 버드킬이라고 해요. 이게 새들이 비교적 연약한 복부 부분을 먹고 이 딱딱한 부분은 다 남겨놓는 건데, 야, 근데 사이즈 진짜 비교되시죠? 엄청 큰 거. 자, 여기도 지금 새들이 다 쪼아 먹었어요. 이게 얘들이 이제 야행성 생물이다 보니까 아침이 되면은 이제 활동성이 많이 떨어지는데, 또 아침 일찍 새들이 활동하잖아요. 그때 많이 잡아먹힙니다. 다 쪼아 먹었어, 다 쪼아 먹었어. 우와. 자, 여기도 보시면, 자, 여기 한 마리, 두 마리, 여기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10마리, 11마리 이런 식으로 계속 죽어 있어요. 얼마나 많은지 짐작이 가시죠? 엊그제 이 위에도 엄청 앉아 있었거든요.
아, 진짜?
네, 박을 여기 있잖아.
야, 그러네.
네, 엄청 앉아 있었어 그때는.
아,
장풍 장풍 가자.
수컷이가?
수컷이가 뭐 사투리예요?
수컷이야. 어.
죽은 것 같다. 어? 어?
오, 살아있네?
아, 새가,
아, 새가 파먹었네.
와, 와, 이 새가 내장만 싹 파먹고 지금 개미가 끌었거든요.
근데 살아있어.
근데 살아있어.
좀비 아니야?
이게 인간의 기준으로는 이게 이해가 안 가잖아요. 이미 얘는 생명의 이제 가능성이 없는, 살아남을 가능성이 없는 상태인데, 얘네들은 뭐 머리통만 남아도 한동안은 살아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신경계 구조 자체가 일반 포유류나 이런 인간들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사다리꼴 형식으로 생겨가지고 일정 구간이 잘려도 계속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신경이 살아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상 죽은 거죠. 근데 신경이 살아있는 거예요, 신경이. 자, 지금 이 덤불 속에서만 한 15마리 정도 또 추가로 확인을 했거든요. 그리고 저기 또 맨눈으로 두점박이 사슴벌레 하나 발견했습니다. 저것도 데리고 올게요, 일단. 자, 가자. 자, 여기서도 지금 사슴벌레를 떼다가 너무 많아가지고 카메라 켰거든요. 여기 3마리 붙어 있었고, 여기 한 마리 또 있고, 그리고 저기 장수풍뎅이랑 넓적 사슴벌레도 막 붙어 있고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두점박이 사슴벌레 있고. 자, 일단 다 잡아보겠습니다. 자, 카메라 좀 끌게요.
무서워. 힘 겁나 세.
됐어. 오, 크다.
와.
어? 형 혼자 맛있는 거 먹는 거예요, 지금?
뭔 소리야. 여기다 담아놓은 거야. 여기 한 15마리 담아놨어, 지금.
오, 와, 많다, 많어.
우와, 진짜 많아. 여 안에 또 있다고.
지금 이게 오늘 날아온 게 아닌데도 이렇게 많아요. 자, 지금 또 장수풍뎅이 한 마리가 차에 밟혔는데, 요거는 아까 올 때만 해도 없었던 개체인데, 아, 그 사이에 또 차에 밟혔네요. 이게 아, 신경은 살아있을 거예요.
약간 살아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새한테 잡아먹히는 건 그래도 뭐 새 먹이원으로 활용이 돼서 그나마 다행인데, 이렇게 차에 치여 죽는 개체들은 조금 안타깝습니다. 이게 더 좀 의미 없이 죽는 거라서. 이런 돌땅 같은 데도 보시면 장수풍뎅이도 있고, 자, 여기 사슴벌레도 있고, 이쪽에 대벌레도 있어요. 와, 대벌레 크다. 자, 이게 이제 뭐 서울을 비롯한 경기도 일부 지역에도 대발생을 해가지고 이제 많이 유명해졌는데, 예전에는 진짜 보기가 어려운 그런 곤충이었어요. 나뭇가지를 굉장히 의태한 그런 생김새죠. 아! 자, 여기 보시면 예쁜 초록 색깔의 청개구리 한 마리가 보이는데, 이 청개구리 여러분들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것 중 하나가, 자, 이렇게 청개구리가 보통 이렇게 초록색만 띈다고 생각하시는데, 자, 이쪽에 보시면, 자, 이렇게 얼룩무늬를 띠는 녀석도 있습니다. 이게, 자, 이 친구도 청개구리인데 얘네들이 생각보다 보호색을 굉장히 많이 띄어요. 그래서 얘네 주변 환경에 따라서 막 회색빛을 띠는 경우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몸에 무늬라던가 이런 게 변하기도 합니다. 여기도 청개구리가 맞아요. 자, 여러분들 여기 똥같이 생긴 거 보이죠? 똥? 움직이는 똥? 자, 살모사입니다. 아, 조심해야 돼 진짜. 또아리 틀고 있는 거 봐. 자, 두점박이 사슴벌레 또 발견. 자, 암컷이에요 이번에. 자, 이런 멸종위기 생물 같은 경우에 원래 포획이 안 되잖아요. 근데 뭐 이렇게 위급한 상황, 뭐 이렇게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게 이렇게 구조 목적으로는 임시적인 포획이 가능합니다. 진짜 감귤색이야.
딱 제주스럽구만.
응, 진짜 제주스러워. <laughs> 자, 여러분들 또 두점박이 사슴벌레 이번에 수컷인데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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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가. 자, 여기, 저 여기 여기 여기.
멋있죠?
좋네, 사이즈.
이게 바로 두점박이 사슴벌레입니다.
주전박이 치고 엄청 크다.
자, 지금 한 마리 또 찾았거든요. 자, 요게 좀 아까 발견했던 개체고, 자, 요번 거 더 큽니다. 오, 사이즈 봐. 야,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뻐. 야, 니네는 이런 데 있어서 그냥 죽으면 안 돼. 더 번성하란 말이야. 자, 얘네들도 이 톱사슴벌레 속이어가지고 성질머리가 이 보통이 아니에요. 그래서 굉장히 잘 물고 난폭한 성격을 가졌습니다. 야, 근데 진짜 멋있죠? 자, 이제 이렇게 구조한 곤충들을 데리고 여기 빛 하나 없는 암흑 숲속에다가 살려주기 위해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 근처에다 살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까망형과 함께 진짜 열심히 구조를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많이 잡았어요. 이게 오늘 날씨가 굉장히 안 좋아서 오늘 날아온 것들은 이렇게 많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풀숲에 숨어있는 거 샅샅이 찾아보니까 이렇게나 많이 발견이 됐습니다. 그리고
237마리.
네, 저희가 세봤는데 237마리고 이 멸종위기종 두점박이 사슴벌레도 꽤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그 멸종위기종 애기뿔 솥동구리도 몇 마리 있고, 요거는 근데 멸종위기종이라서 따로 분리한 게 아니라 얘네들은 등갑이 약해요. 껍질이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넣었을 때 쉽게 죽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따로 빼놨고요. 일단 얘네들은 여기 주변에 잡목림이 무성한 이곳에다가 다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많습니다. 뭐예요?
멋있는데? 이야,
다 붙여보게요?
멋있지 않아? 나는 남자니까.
그래? 말 잘못했어요 지금.
나는 남자니까.
<laughs> 형, 이게 부어드려요?
아! <laughs> 어? 아, 이렇게 한 마리씩 붙어야지. 아, 200마리 붙여줘봐.
200마리를? 진짜로?
어.
야, 야,
<laughs> 형 지금 <laughs> 형이 안 되매.
야, 내 뒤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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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이거 좀.
아직 3분의 1도 안 붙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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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오, 오, 야, 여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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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laughs> 잠깐.
아,
아, 웃겨 죽어.
장난 아니야. 우와.
형 이제 사슴벌레 붙여드릴게요.
야, 쪼이는 맛인데, 야, 야, 쪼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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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좀 어떻게 해줘봐, 이거. 야, 어떻게 해봐, 빨리.
자,
야, 빨리 해봐. 야, 나 이거 싫다고.
형이
야, 빨리, 빨리, 빨리. 야, 야, 머리 들어가. 안 빠져. 빨리, 빨리, 빨리.
알겠어.
빨리, 빨리. 빼줘, 빨리 빼줘.
아, 배 아파. 아, 이거 어떻게 다 떼요? 잠깐만 이거 카메라 껐다가 다시 할게요.
아,
자, 이제 이 친구들 이 숲속에다가 살려줄 건데 뭐 일일이 하나하나 다 여러 군데다 살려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여기다 부어주면은 얘네들이 다 금방 흩어질 거예요. 어차피 날개도 있는 애들이라 멀리 갈 겁니다. 자, 여기다 부어줄게요. 되게 멋이 없게 부었다. 제가 진짜 금방 흩어지거든요, 얘네들은.
약간 예비군 끝났을 때처럼 <laughs> 막 흩어지네.
<laughs> 자, 진짜 너무 많다, 너무 많아. 여기는 주변에 일대 얘네가 날아서 갈 수 있을 만한 불빛이 없기 때문에 나름대로 잘 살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 멸종위기종들 얘네들은 요 반대편에다가, 자, 여기다가 던져줄게요. 지금 비가 와가지고 이 숲 안쪽으로 들어가서 하기에는 너무 젖었어요. 자, 안녕.